자, 오늘은 바로 이어서 introduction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뭐 이런 거 welcome이나 이런 거 뭐 한번 읽어보셔도 되는데 굳이 읽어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바로 introduction, the first one으로 가셔서 또 여기 뭐 구구절절이 이렇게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그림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데이터를 찾아서 가져오는 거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면은 데이터 액세스하는 것도 문제고 데이터의 포맷이 ERP에 있을 수도 있고 데이터베이스에 있을 수도 있고 엑셀에 있을 수도 있고 액세스 데이터베이스에도 있을 수 있고 뭐 그냥 온갖 종류의 데이터들이 다 있거든요. 근데 그런 데이터들을 다 모아서 이 RStudio 안에 가져오는 게 가장 첫 번째입니다. 그게 import라고 하고요. 데이터 import. 그래서 일단 데이터를 가져오면 거의 상당수의 프로세스가 프로젝트가 거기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데이터 찾아오는 게 가장 첫 번째. 두 번째는 tidy입니다. Tidy가 뭐냐면 데이터가 지저분해요. 막 뭐 중간에 뭐 빠지는 데이터가 있을 수도 있고 칼럼이 뭐 뭐라 그러죠? 뭐 엑스트라 칼럼이 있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데이터 안에 존재하는데, 그 포맷 안에 존재하는데 뭐 너무 많아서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근데 그 데이터를 정갈하게 만드는 일종의 그 엑셀 스프레드시트에 딱 맞게 들어가는 딱딱딱 맞게 들어가는 테이블을 만드는 게 tidy입니다. Tidy. 저희가 원하는 데이터 포맷으로 데이터를 변경하는 게 tidy고 그렇게 tidy가 된 데이터는 transform을 거칩니다. Transform이라는 게 뭐냐면 데이터 processing이죠. 저희가 뭐 칼럼 A 플러스 칼럼 B 뭐 간단하게 그래서 칼럼 C를 만든다든지 뭐 그런 식의 뭐 calculation을 해서 새로운 칼럼을 만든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pivot을 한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데이터 transform입니다. 그래서 tidy와 transform을 합쳐서 여기 보시면 wrangling이라고 하는 게 저희 tidy와 transform을 합쳐서 데이터를 가공하는 것을 wrangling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데이터 가공이 되면 뭐 visualization을 해서 이 데이터가 도대체 뭔지 확인해 볼 수 있고요. 또 거기서부터 어떤 저희가 문제 해결을 위한 모델을 만들어서 데이터를 뭐 이렇게 계속적으로 가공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나온 어떤 결과물을 마지막에는 매니저와 supervisor, 뭐 디렉터한테 커뮤니케이션 하는 게 가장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요 안에 박스 안에 있는 것은 저희가 완전하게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계속 데이터를 가공하고 보, 뭐 visualization 그래프 같은 거 만들어서 보고 또 모델을 만들어서 문제 해결을 하고 뭐 그렇습니다. 이 모델이라는 것이 사실 data science 안에서는 뭐 prediction 모델, 뭐 여러 가지 모델들이 되게 어려워 보이는 모델들이 있지만 accounting 안에서는 그렇게 복잡한 모델이 필요 없이 문제 해결이 가능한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간단한 그냥 곱셈, 덧셈, 나눗셈 이 정도의 모델만 가지고도 해결되는 문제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현재에는. 그래서 쭉쭉쭉 내려오시면 뭐 여러 가지 뭐 이런 것들이 글들이 있는데 그냥 한번 간단하게 읽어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고요. 그리고 뭐 RStudio를 여기서 소개하는데 뭐 그렇게 크게 대단한 내용은 아니고 그냥 한번 보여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 1.4.3 The Tidyverse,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저희가 이걸 바로 해볼 텐데요. 보시면 여기 install.packages 그리고 가로 열고 tidyverse, 이게 도대체 무엇이냐? 그래서 말씀을 드리면 이 RStudio 안에 R이라는 language가 되게 원초적인 그 vanilla language입니다. 그래서 어떤 유용한 함수나 그 function이나 기능들을 사용하고자 하면 본인이 만들어야 돼요. 근데 누군가가 만들어 놨겠죠, 이미. 이게 language가 나온 지가 오래됐고 되게 많은 프로그래머들이 자기들의 유용한 함수들을 미리 만들어 놨고 그 중에 어떤 함수들은 계속적으로 쓰이고 그 진화가 되어서 어떤 하나의 특정 형태를 갖게 된 게 이런 패키지입니다. 그래서 이 패키지라는 것이 되게 유용한 function들을 한 곳에 모아놓은 것이죠. 그래서 이 tidyverse라는 패키지는 요 위에 보셨지만 tidy라는 말이 여기 나오죠. 이 tidy를 잘하기 위한 모든 함수가 여기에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tidyverse에. 그래서 어떻게 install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copy to clipboard 여기 있죠? 이거 누르시면 이게 지금 클립보드에 카피가 되었습니다. 이 코드가. 그래서 RStudio로 가셔서 여기 보시면 콘솔이죠. 여기는 터미널이고 뭐 이런 게 있는데 그냥 allow access를 바로 눌러버리겠습니다. 그리고 background job이 이렇게 있고 일단은 콘솔에다가 그걸 바로 그냥 카피를 해서 엔터를 쳐면 지금 이 RStudio가 저번에 봤던 이 글로벌 세팅에서 지금 패키지라는 옵션에 저희가 어떤 서버로 이 RStudio가 접근을 해서 거기에 있는 모든 패키지들을 다운받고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빠르게 지나가는데 되게 많은 패키지가 지금 install이 되고 있어요. 그 이유는 tidyverse라는 패키지가 이 모든 패키지의 모음입니다. 그래서 tidyverse라는 패키지가 하나를 install하면 그것이 이 모든 패키지를 다 찾아서 다 install을 해놨습니다. 어디에 install이 됐냐? 여기 보시면 그 user 안에 본인 user 이름 안에 여기 app data local temp 그리고 여기 안에 모든 것이 다 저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그것을 어디서 확인하느냐? 그러면 여기 요 패널 안에 요 패키지라는 탭이 있죠. 이걸로 클릭하시면 install된 모든 패키지가 여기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checkbox가 마크가 되어 있는데요. 그것은 이 패키지가 지금 이 RStudio 세션에 로딩이 되었다는 의미입니다. 지금은 뭐 그렇게 크게 염두에 두실 필요는 없고요. 뭐 이런 거로 가시면 이 패키지에 대한 뭐 설명 같은 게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 또 다음 거를 한번 눌러볼게요. 이걸 누르시면 이 패키지가 제거가 됩니다. 물론 이걸 누르지는 않겠습니다. 이 hover over를 하면 뭐 패키지 설명으로 이렇게 바로 넘어가게 되네요. 뭐 README 누르면 뭐 본격적인 설명이 이렇게 있고요. 뭐 일단 뭐 이렇게 넘어와서 방금 이제 tidyverse라는 패키지를 install했고 이것을 어떻게 로딩하느냐, 그 함수 이름은 여기 library입니다. library 안에 tidyverse라는 요거를 넣으면 이 모든 패키지가 이 RStudio에 로딩이 되죠. 그래서 copy clipboard 해서 paste in 한 다음에 이런 것까지 다 paste가 됐는데 지우시고 저희가 필요한 거는 library tidyverse enter를 치시면 네, 지금 뭔가 에러가 떴는데 뭐 뜨진 않았는데 뭔가 이렇게 버벅였는데 일단 제가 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 라이브러리 치면 자동 이거 auto 그 fill이 이렇게 함수를 바로 찾아주고 또 제가 tidy 라고 이렇게 치면 바로 찾아줍니다. 그래서 탭 누르시면 완성이 되고 엔터를 누르면 이제 로딩이 시작이 되겠죠. 네, 이렇게 빠르게 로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패키지들이 이 안에 있는지 보시면 ggplot 그리고 purl, dplyr, stringr, 뭐 forcats, readr, tidyr, tibble 뭐 이런 패키지들이 install이 되었고 뭐가 conflict가 뭐 있냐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거는 하나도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러면 책으로 다시 돌아와서 사실 뭐 모든 것이 끝났고 지금 other package에서 또 다른 패키지들을 여기 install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패키지를 동시에 install하고 싶다. 그러면 지금은 잘 모르셔도 됩니다. 이렇게 install package 안에 C 안에 C라는 function을 쓰고요. 그 안에 여러 가지 패키지 이름을 이렇게 나열을 하시고 또 카피 하신 다음에 여기 오셔서 또 붙여서 실행하시면 바로 또 install이 됩니다. 로딩하는 방법은 똑같고요. 라이브러리 안에 여기 뭐 패키지 이름 넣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패키지 install 하는 것까지 저희가 오늘 마쳤고요. 다음에는 여기 R 코드를 뭐 run을 할 텐데 다음에는 데이터 visualization으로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뭐 여기 오셔서 1 플러스 1 쳐보시면 돼요. 이렇게 되면 뭐 2가 나오고요. 이 앞에 뭐 이렇게 숫자 이런 것 괄호 안에 있는 거는 지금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이런 거 그냥 한번 쳐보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